원래 나는 이 컨텐츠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. 여름이 11월 달까지라 그래서 <laughs>
혼자 발음이
11월까지라 그래가지고 늦었는데 한번 해보자. 그래서 급하게 신발장을 뒤져가지고 준비해봤는데 여름에는 옷 입는 재미가 그렇게 쏠쏠하진 않아요. 근데 가장 눈에 띄는 게 사실 신발인 것 같아. 특히 이제 가볍고 또 편한 샌들을 신으면 그 사람이 의도했던 안 했던 그 룩 전체의 스타일을 살리는 효과가 있는 게 바로 신발인 것 같아요. 잘 고른 신발 하나, 10가방 안 부럽다. 공감해요. 투자한 만큼 만족도가 컸던 신발. 그리고 올 여름 나의 정말 daily summer shoes들 대충 준비해봤어요. 최근에 구입한 아이들 중에 이 친구가 있어요. 샤넬 매장을 굉장히 오랜만에 가서 정말 사고 싶었던 가방이 있어서 사러 갔는데 큰 장이 거울인데 그걸 옆으로 쫙 여니까 그 안에 신발이 쭉 나오는 거야. 마치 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갑자기 내가 한 5년은 젊어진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. 근데 이걸 신으면서, 이거 왜 이렇게 낫이, 뭔가 이 쉐입을 왜 이렇게 내가 익숙하지 익숙하지 했더니 이제 소리가 들리는 거야, 집에서. 미우미우가. <laughs> 언니 저 여기 있어요. 언니 절 잊으신 건 아닌가요? 막 이런. 내 친구가 자꾸만 너 이거 있는데 괜찮은 거니 하지만 너무 달라.
너무 다르다.
이걸 추천할 수 있는 스타일링은 뭐 지금 사실 내가 이런 데님을 입었었잖아. 이렇게 화이트로 해도 되게 시원해 보일 거고, 컬러도 뭐 화이트부터 베이지, 뭐 블랙 다 맞지. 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진 거야? 이런 거 빨리 지워야 돼. 이게 그런 팁이 있어요. 이렇게 바닥에 보면 이제 가죽이잖아. 얘네를 빨리 지워야지 이 묵은 때가 빨리 없어진다. 이거를 한꺼번에 지워주잖아. 김이 속불이 안 잡히듯이 안 잡혀. 자, 그 다음은 제가 아주 기분 좋게 득템한 더 로우예요. 스웨이드 이제 이렇게 슬라이드. 전 세계적으로 거의 뭐 탑이죠. 많이 비싸고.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클래식하잖아. 고급지게 계산된 디테일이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얘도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게 많을 것 같아. 이런 걸 찾고 있었던 것 같아. 그때는 사실 머릿속에 그렸던 게 있었고, 아, 마침 만나서 운명같이 만난? 오래 신어야지.
다 운명같이 기다리고 있어. 운명이 너무 많아가지고.
뉴발란스 플립플랍. 이게 이제 뉴발에 나오는 그 대표 시즌물이기도 한데 많이 많이 항상 물어보고 예전에 신었던 건데 또 올해 다시 보여주면 또 새로운가 봐. 이 친구 가격이 또 너무 좋으니까 기본을 산 거야. 블랙, 화이트. 일단 기본적으로 소재가 되게 탄성이 좋아. 내가 이걸 신고 강아지 산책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피로감이 없어. 내가 막 엄청 많이 걷는 사람도 아니지만 이거 신고 동네 크게 한 바퀴 돌 때 그런 게 없었고, 이게 약간 울퉁불퉁한 보더블럭을 걸어도 이렇게 막 엄청 뒤틀려진다? 뭐 이런 게 없어. 힘이 딱 잘 잡혀. 그래서 그 디자인이 뭔가 설계를 되게 잘한 것 같아. 뭐 옷에 힘을 주던 캐주얼하게 입던 좀 더 스타일을 살려준다고 해야 되나? 편안해 보이고. 그래서 여름에 좀 이렇게 발을 내놓는 게 예쁘니까 많이 선호하는 편이야. 요런 뉴발 스타일을.
자, 그리고 내가 최근에 이제 되게 좋은 길을 발견했어. 정동길. 안 가봤어? 광화문 뒤에 정동극장이란 말 들어봤어? 아, 너 부산에서 왔지? 서울 사람들 다 안다. 자, 그래서 거길 내가 요즘에 자주 가면서 한번 신었었어. 아, 이거다. 쿠에론 베니스 13 샌들인데 되게 멋있게 생기지 않았어? 이게 좀 신을수록 멋있는 것 같아. 이게 신으면 사람들이 가끔 이렇게 신발 얘기를 하더라고. 그 신발 예쁘네, 예쁘네 라고 얘기를 진짜 많이 듣는 게 이 쿠에론 신발이었어. 약간 좀 genderless 디자인이긴 한데 내가 좋아하는 룩에 항상 이렇게 좀 매칭이 되게 잘 돼. 내가 정동길 좋아가지고 막 하염없이 걸어서 약간 더위를 먹었거든? 12시여가지고 더위를 먹는데 발이 피곤한지 몰랐던 게 보니까 끝에 약간 라텍스 약간 이 쿠션감이 있더니 그래서 오래 걸어도 그 피로감이 적었는데 물론 이제 피로감은 피로감인데 더위를 먹었다. 내가 그래서 양산을 샀지. 나중에 <laughs> 양산 얘기해줘야지. 자, 그리고 내가 이제 요즘 쇼핑을 많이 안 하는데 이제 코스에서만 나시탑이랑 예쁜 이렇게 팬츠 같은 게 좀 있었어. 그냥 진짜 모델 이렇게 룩을 한참 보다가 이 신발 나도 신을래. 이게 빨리 결정했던 신발이야. 코스 이 multi strap 스웨이드 샌들인데 이 코스 하면 되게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잖아. 편안하고 근데 이게 약간 좀 비대칭 라인이거든. 그리고 좀 이렇게 스타일도 좀 뭔가 자연스럽게 멋을 조금 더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. 사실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 신발이야. 그러니까 내 주위 친구들이 뭐니 뭐니 해도 아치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. 뭐 샤넬 뭐 이러면 다 신는데 이거 신고 유럽 몇 시간을 돌아다녀도 피로감이 없는 아치스. 이게 아치 모양으로 이렇게 받쳐주거든. 발 쉐입을 이렇게 여기 우리가 이렇게 아치가 이렇게 뜨잖아. 여기를 콕 받쳐서 왜 흔히 약간 시몬스 침대처럼 <laughs> 구름으로 이렇게 해주는 것처럼 얘가 그걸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많이 걷고 싶을 때 여름에 운동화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진짜 이거 하나로 편안하게 걸었다는 거야. 뭐 우리 채소들도 사실 되게 신발 관심 많고 어떤 게 필요할까 지금 고민하고 아직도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. 지금 있는 한도에서 저도 지금 예전 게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. new도 있지만 잘 활용해서 덥지만 시원하고 쾌적한 인생의 어떤 인머템? <laughs> 자, 인생의 서머 슈즈를 찾아가는 또 이런 여름 보내길 바랄게요. 저랑 같이 걸을래요? 내가 이거를 신고 양양의 활어 횟집을 들어갔다? 생선이 막 튀어나오는데 막 내 발 앞에 떨어지고 내가 그때 이걸 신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나 이렇게 막 명품 아끼지 않는 스타일이었는데 이 신발은 정말 내어주기가 쉽지 않았었거든? 지저분한 정도가 아니라 왠지 생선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?